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위기가 심화되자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친환경 에너지인 수열에너지 보급에 앞장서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미니 인터뷰에서 만나봤습니다.
저는 드림원 대표 권용준입니다. 어, 수열에너지 회수 공조기를 개발하고 히트펌프와 결합시킨 수열에너지 회수 키트를 제품화하고 농촌의 저수지를 관리하고 있는 농어촌 공사와 농사용으로 공급되는 물속의 수열에너지 이용 문제를 협의 중이고 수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열에너지 회수 키트는 기존 여름에 뜨거운 공기 속에서 차가운 냉열을 회수하고 겨울에 차가운 공기 속에서 따뜻한 온열을 회수해야 하는 실외기의 과부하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물에서 공기로 대량 회수한 연중 거의 일정한 온도의 수열에너지를 히트펌프에 인가시키면 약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전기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농업에서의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이번에 개발된 수열에너지 회수 키트의 역할을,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에 공기열 히트펌프만 가동하면 겨울에도 여름에도 실내가 건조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내가 건조해지면 작물 잎에 기공이 닫혀 광합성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에 반해 수열에너지 회수 키트를 이용하면 스마트팜 내 습도에 따라 가변식 댐퍼가 자동으로 조절되게 하거나 수열에너지가 함유된 공기를 직접 공급하는 공조기를 어느 정도 비율로 섞어서 설치하면 최적의 광합성 효율을 얻기 위한 적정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 작물의 생육 효율이 발생합니다. 참고로 수열에너지 회수 키트에서 배출되는 공기 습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기후변화 위기가 날로 커지는 상황에서 스마트팜 등의 시설 농장은 계속 늘어나고 늘어난 시설의 냉난방 시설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저감시키기 위하여 향후 농업에너지 효율화 사업에 수열에너지를 용이하게 사용하기 위한 수열에너지 회수 키트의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땅속 평균 온도 약 십오 도씨 지하수 수열 에너지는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고 사계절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여 미국 환경보호청 이피에이도 인정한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이에 저희 드림원은 정부의 온실가스 감축 정책에 부응하여 농림부의 에너지 효율화 사업에 수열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공급하여 농업에서의 온실가스 발생을 줄이며 축사에서 수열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공급하면 가축의 사육 환경이 개선되어 가축이 잘 자라고 여름철 폭염에 가축의 폐사도 막을 수 있습니다. 대도시 에너지 효율화는 서울시의 경우 시 전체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칠십 점 칠 퍼센트가 건축물에서 발생하는데, 상수도 원수나 한강의 수열에너지를 제로에너지 건축물 확대에 이용하면 화석에너지 사용이 줄어 탄소가 저감되고 공기가 깨끗해집니다. 전국 곳곳에 산재한 하수처리장 방류수의 평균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인데 각 지자체의 협조가 이루어지면 귀중한 수열에너지를 회수하여 에어공급관으로 인근 주거시설이나 농업시설의 냉난방 에너지로 공급하면 도랑치고 가재 잡는 일거양득이 될 것입니다. 나에게 농업은 필수 산업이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산업들 중에서 먹거리 산업, 특히 식량산업은 우리 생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필수적으로 잘 발전해야 합니다.